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증강현실 등 이른바 사 차 산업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런 가운데 아이들을 위한 미래 과학 축제가 마련됐는데요. 다양한 체험을 통해 과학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돔구장 안에서 드론 배틀이 한창입니다. 아홉 개의 터치판을 드론으로 많이 점령하는 쪽이 승리하는 일명 팝 드론 경기입니다.
너무 재밌었고 좀 이런 거 하는 게 처음인데 다음에 또 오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한쪽에선 자전거 경쟁이 한창입니다. 자전거를 매개로 자가 발전기가 만들어내는 비눗방울을 통해 재미는 물론 과학의 원리도 배워갑니다.
비눗방울 자전거는 예쁜 빙하, 빙울방울들이 많이 나와서 좋았고, 솜사탕은 저, 자신이 좋아하는 색깔로 솜사탕을 만들 수 있고 그게 맛있어서 좋았어요.
노들 나루공원이 과학 체험장으로 꾸며졌습니다. 브이알 레이싱과 과학수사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이 아이들을 사로잡았고 미래과학을 접목시킨 플리마켓과 각종 전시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미래교육 사업의 일환이기 때문에 다양한 미래과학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동시에 어, 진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중점으로 뒀고요. 또 창의 체험을 통해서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는 것들도 신경을 좀 썼습니다.
올해로 이 회째 마련된 미래과학 페스티벌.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체험을 통해 과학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HCN 뉴스 김동훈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